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화분을 네, 번호를 개편하였습니다. 1번부터 계속하니 네, 쭉 보시고 전에 영상은 보지 마시고 최근 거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신다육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꼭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꼭 누르시고 구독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할인가로 적어놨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국내분이 대체로 많고 수입은 몇 개 없습니다. 가면서 수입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77번부터 갈게요. 네, 얘는 민경분이고요. 가로가 9, 높이가 9cm입니다. 이게 5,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자, 민경분입니다. 민경분은 좀 도톰하게 짱짱하고 네, 잘 깨지지가 않아요. 택배 보내도. 색깔은 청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옅은 그린색, 네, 흰색, 빨간색, 황토 색깔이라 하기도 그렇고 노란색이라 하기도 그렇고 이런 색, 네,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77번 가로가 9, 높이가 9, 4,000원에 갑니다. 자, 78번은 22,000원짜리인데 네, 18,000원 세일한 거죠. 자, 가로가 19.5, 높이가 14.5, 18,000원입니다. 엄청 크고, 자, 요렇게 네, 장 심어도 되고 머듬 심어도 되고 깊이가 깊어서 네, 좀 깊은 거 심으셔도 되고 야생화 같은 것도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색깔은 빨간색 있고 파란색 있고 흰색 있고 저 밑에 주황, 뭐랄까 황토 색깔? 네, 황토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자, 78번 가로가 19.5, 높이가 14.5, 18,000원에 갑니다. 지금 민경분이다. 민경분 79번 가로가 11, 높이가 20, 12,000원에 갑니다. 얘는 네, 요렇게 높고 네, 색깔은 옆에 민경분이라 다 똑같아요. 비슷비슷합니다. 이 색깔 있고 그 다음에 황토 색깔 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흰색 톤, 네, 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빨간 톤, 파란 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파란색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 네, 이렇게 있고. 영상 찍는데 해가 떠가지고 네, 잘 찍히나 모르겠어요. 자, 79번 가로가 11, 높이가 20, 12,000원에 갑니다. 14,000원짜리인데 12,000원에 갑니다. 80번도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20, 네, 12,000원에 갑니다. 이것도 민경분이고요. 좀 낮고, 네. 얘가 11cm 더 되는데?
얘가 잘못 갔습니다. 얘가 죄송합니다. 사이즈가 11cm가 아닌데 좀 더 작아요. 한 10cm 정도? 네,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적을 때 잘못 적었나 봐요. 얘가 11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20cm, 12,000원에 갑니다. 얘도 색깔이 이렇게 주황색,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청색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색깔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80번 가로가 11, 높이가 20, 12,000원에 갑니다. 얘는 번호가 없고요. 가로가 13, 높이가 23, 2만원짜리 16,000원에 갑니다. 하나 남았네요. 하나 번호가 없어요. 하나 남은 거 주시라 그러세요. 자, 81번 갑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14, 2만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꽃무늬 있고 하얀색 두 개 남았네요. 물구멍도 엄청 이 민경화분이 크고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무게감도 좀 있기는 있어요. 얘가. 그래서 야생화 같은 거 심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81번 가로가 17, 높이가 14, 2만원에 갑니다. 자, 82번도 18,000원짜리 15,000원에 세일가죠. 가로가 16.5, 높이가 14, 15,000원에 갑니다. 얘도 요렇게 요는 다리가 길죠. 네, 요렇게. 색깔은 민경화분이기 때문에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이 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고, 네. 그 다음에 노란 톤 나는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흰색 톤 나는 것이 있어요. 자, 82번 가로가 16.5, 높이가 14, 15,000원에 갑니다. 자, 83번 갑니다. 가로가 8, 높이가 24, 12,000원에 갑니다. 자, 요렇게 일쭉하게. 그래도 구멍은 크고, 색깔은 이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옅은 그린색, 파란색, 네, 이렇게 있어요. 빨간색은 빠졌나 봅니다. 자, 83번 가로가 8cm, 높이가 24cm, 12,000원에 갑니다. 자, 85번 갑니다. 엄청 커요. 가로가 11, 높이가 37, 25,000원에 갑니다. 얘가 원래 3만원짜리거든요. 이렇게 길어요. 37cm나 돼서 어마어마하게 큰 높이, 예, 심을 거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게감도 있어요. 자, 이렇게 바람 불어도 안 날아갈 정도로 높아도 이렇게 파란색이고 네 가지 색깔이 있어요. 자, 보이시죠? 색깔? 그린 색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황토 색깔 이렇게 있어요. 자, 84번에 가로가 11, 높이가 37, 25,000원에 갑니다. 자, 얘도 8,000원짜리인데 세일하죠? <clears throat> 옆에 끝이 번호가 없네. 가로가 12, 높이가 9.5, 7,000원에 갑니다. 원래 8,000원짜리. 자, 요렇게 이것도 수제화분이에요. 네. 이렇게 한 8,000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예요. 이 정도 같으면. 네, 12cm나 돼서 9.5, 7,000원. 자, 색깔은 노란색 있고 빨간색 있고, 그 다음에 뭔 색깔 남았나? 녹색 있고 하늘 색깔 하나 남았네. 네. 자, 85번 가로가 12, 높이가 9.5, 7,000원에 갑니다. 얘는 만원짜리인데 9,000원에 세일한 거예요. 얘는 번호가 없어요. <laughs> 네, 그냥 요거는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9,000원짜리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수제화분. 자, 86번 갑니다. 가로가 8.5, 높이가 11, 8,000원에 갑니다. 이것도 9,000원짜리 제가 1,000원 세일해 드린 겁니다. 요렇게 작아요, 사이즈는. 근데 수제 화분이라 좀 가격대가 있죠. 네. 이 색하고 노란색하고 두 가지 있어요. 네. 자, 86번 가로가 8.5, 높이가 11, 8,000원에 갑니다. 자, 87번 갑니다. 가로가 10, 높이가 9.5, 3,000원짜리 두 개에 7,000원에 갑니다. 아니, 4,000원짜리 두 개에 7,000원에 갑니다. 팔각이고요. 이렇게 색깔은 빨간색 있고 분홍색 있고 그 다음에 녹색 있고 하늘색이 있어요. 그 다음에 노란색 있습니다. 노란색 다섯 가지 색깔 있습니다. 87번 가로가 10, 높이가 9.5, 두 개 7,000원에 갑니다. 자, 88번 갑니다. 가로가 12, 높이가 14, 12,000원입니다. 이게 15,000원짜리 12,000원 세일한 겁니다. 자, 요렇게. 네, 수제화분이고요. 꽃을 달아있어요. 이게 그려져 있는 게 아니고 만들어서 붙인 거라 수제화분이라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그 대신 12cm, 높이가 14, 15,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한 겁니다. 89번은 수입입니다. 6개 만원입니다. 이 사이즈가 작아요. 제가 손으로 들게요. 사이즈를 안 정해놨네. 오늘은 실수 투성이네. 실수 투성이. 아침 내내 택배를 많이 쌌더니. 자, 꽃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작아. 손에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요. 크기가. 자, 6개. 원래 4개에 만원짜리인가? 이거 귀였는데 6개에 만원. 하나, 둘, 그 다음에 흰색. 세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두 개씩 갑니다. 6개에 만원. 자, 수입입니다. 89번. 6개에 만원입니다. 90번 갑니다. 가로가 9, 높이가 9, 4개에 만원입니다. 얘는 사이즈 치고 괜찮은 사이즈고 9cm, 9cm라 좋습니다. 단품이고요. 다 똑같은 색입니다. 자, 수입이에요. 얘는 90번 가로가 9, 높이가 9, 4개 만원입니다.
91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9.5, 높이가 7, 4개 만원입니다. 얘도 3,000원짜리입니다. 하나에 3,000원짜리 4개 만원에 세일합니다. 자, 색깔은 이렇게 있어요. 랜덤으로 드립니다. 이거는 무슨 색깔 무슨 색깔 주시라고 하면 곤란합니다. 랜덤으로 4개 만원. 자, 91번 가로가 9.5, 높이가 7, 4개 만원에 갑니다. 자, 얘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7.5, 높이가 13,000원에 갑니다. 귀엽게 생겼죠? 네, 이렇게. 자, 얘는 색깔이 많아요. 자, 이 색깔은 무슨 색깔? 네, 이 색깔 주황 색깔. 이 색깔은 색깔이 좀 달라서 말하기가 그래요. 자, 파란 색깔, 하늘 색깔이죠? 그 다음 노란색 톤, 빨간색 톤, 그 다음에 박돌 색깔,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가지가 있네. 자, 골고루 드리겠습니다. 92번 가로가 7.5, 높이가 10, 3,000원짜리입니다. 자, 93번입니다. 가로가 13.5, 높이가 11, 15,000원짜리 13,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투박하게 생겼는데 얘도 야생화 심어도 이쁠 것 같죠? 바이조 심어도 괜찮고 다육이 심어도 이쁘고, 다육이는 투박하든 안 투박하든 뭐든 심어도 다 어울려, 화분은. 네, 요렇게 해서 5개 남았네요. 자, 93번 가로가 13.5, 높이가 11, 13,000원에 갑니다. 15,000원짜리. 색깔은 조금씩 달라요. 자, 94번 갑니다. 가로가 9, 높이가 15.8. 네, 18,000원에 갑니다. 얘도 9,000원짜리였는데 이렇게 여러가지 모양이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자, 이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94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9, 높이가 15.8, 8,000원입니다. 자, 국내분 주물럭분입니다. 얘는 무게감이 좀 있고 두껍습니다. 가로가 12, 높이가 10, 24,000원짜리 오늘 또 세일합니다. 18,000원에 갑니다. 얘도 수제화분인데, 네, 선물로 주물럭주물럭 하는 것인데, 무늬는 조금씩 달라요. 요렇게 여러 무늬도 있고, 또 똑같은 무늬도 있고, 자, 여러 무늬도 있고, 네. 자, 세일하니까요. 몇 개 안 남았어요. 95, 가로가 12, 높이가 10, 24,000원짜리 18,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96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19.5, 높이가 7.5, 6,000원짜리 5,000원에 세일합니다. 전에 6,000원씩 엄청 많이 팔았던 겁니다. 재고 지금 정리하려고 제가 세일한 거 아시죠? 네.
얘는 투박해서 뭐든 심어도 좋아요. 자, 96번에 5,000원에 갑니다. 자, 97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7, 높이가 세로가 6, 높이가 6, 두 개에 8,000원입니다. 원래 어디든 가든 두 개에 10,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신발은. 자, 신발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색깔이 있고, 분홍색 꽃무늬 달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하늘색 하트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이 있었는데 안에 숨었나? 저 밑에 좀 숨어 있어요. 다른 모양이 또 있습니다. 자, 97번 가로가 7, 세로가 6, 높이가 6, 두 개에 8,000원 한 쌍에, 네, 두 개 한 쌍에 8,000원. 98번 콩분입니다. 5개 10,000원입니다. 자, 얘는 아주 콩분이에요. 자, 제가 손에 들어 이 정도 크기입니다. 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색깔이 많이 빠졌고, 네. 지금 노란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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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습니다. 자, 얘는 수입입니다. <laughs> 5개 남았는데 5개에 10,000원이에요. 전에 없는 줄 알았대요. 어떤 분이 주라겠는데. 이렇게 색깔. 네. 이거는 그냥 번호가고요. 5개에 10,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내일 또 다시 영신다육은 화분을 날마다 올립니다. 네, 그러니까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올라가요. 영신다육 구독해 놓으시면 날마다 휴대폰에 뜹니다. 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